연애, 사랑에 빠졌을 때 여자들이 통제할 수 없는 다섯 가지 행동. 이 중 당신에게 해당하는 것은 몇 개나 있나요? 이런 순간을 경험해 본 적이 있나요? 상관없는 척하려고 하지만 모든 사소한 디테일이 당신이 완전히 반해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순간 말입니다. 때로는 당신이 누군가를 좋아한다는 것을 확실히 보여주는 것은 당신의 작은 행동일 뿐입니다. 일. 그리움은 발톱과 같아서 어떻게 해도 멈출 수 없습니다. 속담에 사랑이 깊으면 후회가 없다 고 합니다. 누군가를 진심으로 좋아한다는 것은 억제할 수 없는 그리움의 감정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를 단 한 번만 만나더라도 그의 한마디 말이나 미소만으로도 당신은 계속해서 그에 대해 생각하게 될 수 있습니다. 제 말이 믿기지 않으시다면 밤새도록 당신을 잠 못 들게 했던 그 사람을 떠올려 보세요. 매일 밤 그 사람이 생생하게 떠오르지 않나요? 둘째, 그 사람과 가까이 있는 것, 심지어 그냥 지나가는 것조차도 달콤합니다. 어떤 소녀들은 자신이 내성적이라고 말하지만 그들의 행동은 진짜 마음을 드러냅니다. 예를 들어 퇴근길에 좋아하는 밀크티를 사서 친구에게도 하나 사다 줄 수도 있고, 친구를 데리고 회사 근처를 산책하며 친구를 잠깐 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친밀함은 실제로 미묘한 계략을 많이 숨기지만 다른 사람들은 한눈에 그것을 간파할 수 있습니다. 이런 종류의 적극성은 결코 자신을 속일 수 없습니다. 당신은 침착함을 유지하려고 노력하지만 여전히 그와 함께 삶의 작은 것들을 공유하고 싶어 합니다. 셋째, 그의 감정은 바람에 따라 오르락내리락 한다. 그의 모든 말과 행동이 바로 그 척도가 된다. 당신은 다른 사람이 당신의 감정에 미치는 영향에 점점 더 취약해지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에게서 받은 간단하고 부드러운 인사는 당신에게 활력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오랫동안 당신의 메시지에 답하지 않거나 차갑게 말한다면 당신의 하루는 우울하고 지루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사실 이건 사랑에 대한 정상적인 반응이에요. 평소에 아무리 강하고 독립적인 사람이라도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는 언제나 부드럽고 예민해지기 마련이죠. 자신을 비난하지 마세요.
누구에게나 그런 순간이 있습니다. 넷째, 그는 공유에 대한 강렬한 열망을 가지고 있어 당신의 전속 청중입니다. 여러분이 행복하거나 힘들거나 즐거웠던 작은 사건을 겪을 때 항상 가장 먼저 생각나는 사람은 바로 그 이야기를 전하고 싶은 사람입니다. 재밌는 영상을 보면 그에게 보내서 웃게 해주고 싶어요. 새로운 옷과 좋은 레스토랑에 대한 정보를 가능한 한 빨리 알려주고 싶어요. 당신은 삶 속의 모든 작은 일들을 당신만의 개인적인 콘텐츠로 만들고 그는 당신의 가장 좋은 청취자입니다. 때로는 상대방의 단 한 가지 표정만으로도 당신이 돈을 쓴 만큼의 가치를 느꼈다는 기분이 들 수 있습니다. 그것이 누군가를 좋아한다는 가장 진심 어린 표현입니다. 오. 그의 눈에 더 잘 보이기 위해 조용히 자신을 바꿔보세요. 외모에 조금씩 신경 쓰기 시작했어요. 예전에는 너무 게을러서 자기 관리에 소홀했지만 이제는 헤어스타일과 옷차림까지 조금씩 바꾸면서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죠. 맹목적으로 누군가를 기쁘게 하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를 좋아하게 되면 자신의 가장 좋은 면을 발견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그리고 자신도 모르게 어제보다 더 빛나는 자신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약함의 표시가 아니라 태양을 향해 성장하도록 영감을 주는 사랑의 원동력입니다. 당신도 그렇습니까? 우리는 종종 사랑에 빠지면 멍청해진다 는 말을 듣지만 사랑에 빠진 후 아이큐가 영으로 떨어지지 않는 여성이 어디 있겠는가? 하루키 무라카미가 누군가를 좋아한다는 것은 그 사람을 모든 작은 디테일까지 특별하게 대하는 것이다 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 이런 기분을 느끼는 건 당연한 일이죠. 당신도 그런 소녀를 알고 있을 겁니다. 그녀는 누구에게도 눈물을 흘리지 않겠다고 말했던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땠을까요? 남자가 잘 자라고 인사하길 기다리며 밤새도록 깨어 있었고 데이트 상대를 위해 립스틱 색상을 한참이나 검색했습니다. 그저 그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였죠. 우리는 왜 이럴까? 답은 간단합니다. 그 사람이 당신의 세상에 들어오는 순간 당신의 모든 관심은 자연스럽게 그에게로 쏠릴 것입니다. 당신은 그가 행복해지기를 원하고 그에게 필요한 존재가 되고 싶어 합니다. 통제불능이라는 그 감정이 바로 당신의 진정한 자아가 해방되는 순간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점이 부끄럽고 어린아이 같다는 말을 듣는 게 두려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면 이 또한 사랑의 매력입니다. 결국 인생은 짧고 당신이 통제할 수 없는 사람을 만났을 때만 진정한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결국 이 다섯 가지 행동을 반드시 해야 한다는 규칙은 없으며 표준적인 답변도 없습니다. 모든 관계는 독특하며 소위 성숙함과 평정심을 요구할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이 이러한 특성 중 여러 개, 심지어 전부에 빠진다면 사실 그것은 행복의 신호입니다. 적어도 당신은 여전히 순수한 열정을 가지고 있고 위험을 감수하고 희생을 감수할 용기가 있습니다.